자고 일어났더니 유찬이는 낮잠 자고 있고요. 남편이 유부초밥 해놔가지고 아침 먹으려고요. 짠! 잘 먹겠습니다. 오늘 눈 뜨자마자 엄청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아서 너무 행복해. 유찬이 어린이 빠빠 먹을 준비해요? <gasps> 삼십 분이나 남았는데요? 그 트립트랩의 단점 중에 하나가 아기들이 계속 의자에 올라간다는 건데요. 의자에 올라가는 아기 중에 한 명이 우리 유찬인 거예요. 그래서 발판을 아예 확 내려버렸습니다. 지금 사 단이었는데 키 클 걸 생각해서 아예 육 단으로 내려버렸거든요. 그랬더니 의자에서 뻗치고 올라서는 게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아예 이렇게 수납장처럼 선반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어, 이제 배가 고파요. 이유식이 데워지고 있어요. 배가 고파요. 오, 며칠 먹어봤다고 이제 격한 반응 안 나오는데. 원래 첫입 할 때 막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난리 난린데.
아닌데. 반응 격한데.
오늘은 찹쌀미음 이틀 차고요. 아빠랑 밥을 먹습니다.
아. 아니야. 괜찮아. 아빠가 줄게. 섭지 마. 아빠가 줄게.
<laughs> 숟가락 잡았어.
어, 아빠가 줄게.
유찬이 거야.
응, 아빠 알아, 알아, 알아.
그 숟가락 유찬이 거야.
응, 알아, 알아. 아빠 줄게.
엄마가 뭐라 했지? 아빠는 설거지할 때 등짝이 제일 넓다 그랬지. 유찬이도 나중에 이렇게 멋있는 남자가 될 거야. 아이고. 호이, 대파.
에이.
유찬이 저 방울이 잡고 싶어. 엄마가 빨래 나는 사이에 방울 잡기 성공하면 뽀뽀해줄게.
노란색은 무슨 맛? 유찬아, 음, 노란색! 저는 이제 개월수별로 유찬이 장난감을 두세 개씩 사주는 편인데 유찬 이번에 육 개월 장난감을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소개를 해드릴게요. 육 개월은 소근육 장난감 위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요겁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문어 등장! 이거는 이게 문어 다리에 풍선을 꽂아 넣는 거고, 그래서 아기가 이렇게 풍선을 슉 잡아 뽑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저는 되게 쉽게 쏙쏙 뽑힐 줄 알았는데 풍선이 뒤에가 볼록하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안 뽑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하기 어려운가 생각했는데 이게 이 판을 단단하게 잡아주면은 또 뽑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저렇게 손목에 휘감고 있는 스카프입니다. 이게 색깔 스카프가 활용도가 되게 다양하다고 해요. 그래서 샀고 요즘 유찬이한테 색깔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색깔 보여주면서 이렇게 놀면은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먹기 바쁘세요. 빨간색이 그렇게 맛있어? 지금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보여줬는데 빨간색이 제일 맛있나 봐요. 까꿍! 이렇게 까꿍 놀이도 하고 이렇게 색깔 보여주는 놀이도 하고 이제 춤추는 것도 하고, 제가 본 거는 얘를 돌돌 말아서 휴지심에 넣은 다음에 휴지심에서 이거 뽑는 놀이도 하고, 플라스틱 일회용 컵 거기에 넣어가지고 돔뚜껑에 동그란 구멍 있는 거 그걸로 이렇게 쏙쏙 뽑는 놀이도 하고, 이거는 대근육, 소근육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면서 오랫동안 활용할 수 있는 교구라서 샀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거예요. 스퀴즈 핍. 이거를 검색하면 완전 아기들 거는 모양이 세 개 큼지막하고 약간 촉감놀이 할 수 있게 생긴 게 있는데, 저는 이제 나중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긴 걸 구매를 했고요. 나중에는 이렇게 자기들끼리 붙여가면서 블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어, 이렇게 붙여놓고 유찬이한테 떼라고 하면 요거 떼거든요. 아니면은 저거 하이체어 트레이에 붙여두면은 요게 흡착이 돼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뽑고 노는 겁니다. 이거는 실리콘이라서 열탕소독 일 분 이내로 하면 되고요. 어제 열탕소독을 싹 다 해놨어요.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먹어도 되고 치발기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거를 아침에 줘봤는데 이게 모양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유찬이가 요 막대기를 제일 좋아해요. 길어가지고 그런가 이 막대기를 제일 좋아하고 입에도 잘 넣고 <laughs> 저는 이렇게 똑똑 뽑는 놀이를 하려고 샀는데 지금은 치발기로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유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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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돌프 살려달래. <laughs> 유찬아, 루돌프 살려달래. <laughs> 유찬아, 루돌프 살려달래. 루돌프 잡아버렸어. 유찬이가 루돌프 한 마리 잡아버렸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요즘 유찬이가 좋아하는 두 친구가 있어요. 이 루돌프 친구랑 저 토끼 친구. 잘하면 저 토끼 친구 지나갈 때도 잡힐지도 몰라요. 결국 마무리는 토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유찬아. <laughs> 토끼 언제 뜯었어? 손 뻗고 있기 힘들어서 그냥 뜯어버렸어? 어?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유찬이 방금 낮잠 삼에서 깼어요. 유찬이가 내일까지 찹쌀을 먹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소고기 토핑이 들어가요. 그래서 내일이 큐브데이니까 신선도를 위해서 내일 장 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소고기를 사놔야 내일 아침에 여유롭게 큐브를 만들어 놓고 출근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지금 급하게 마트 가고 있어요. 집에 가는 길이고 여섯 시 이십 분쯤 됐는데 유찬이가 잠들어 버렸어요. 유찬아, 오, 샤워기 온도가 아주 안성맞춤이야. 완벽해. 어때? 샤워기 느낌이 어때? 고객님 오늘 두피 마사지 마음에 드세요? 물 얼른, 머리 얼른 헹, 아이? 이러면 곤란합니다. 빨리 헹구자. 빨리 헹구고 헹구물로 가자. 다 헹궜어, 다 헹궜어, 다 헹궜어. 다 헹궜다. <laughs> 아주 시선 트래킹이 아주 확실하구만. 응? <laughs> 저 이거 해볼까? 재밌어? 유찬 어린이 또 환자야? 응? 또 환자야? 네. 지금 유찬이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한 시간씩 놀다 잔 게 벌써 한 일주일쯤 됐거든요. 새벽에 쪽쪽이 물리러 오면은 눈을 번쩍 떠서 놀고 있어요.
이유찬 어린이가 낮잠을 잡니다. 어제 새벽에 네 시에 깨가지고 안 자는 거예요. 다섯 시쯤에 삼십 분 자고 일어나서 한 시간 또 놀고, 그래서 어제 세 번을 끊어자서 저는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응, 한식당 짬밥 나구나. <laughs>
<laughs> 유찬이가 유찬이 꼭이래. 내일부터 이거 유찬이가 먹을 거래. 이제 지금 침 줄줄 흘리고 있어.
응, 거품할 때. 아빠도 흑미 좋아해.
응. 이유찬 어린이 이렇게 밥 먹고 있는 포즈가 너무 웃기지 않나 지금. 얼마 전에 유찬이 친구가 집에 놀러 왔잖아요. 그 친구가 유찬이랑 개월수가 비슷한데 키가 엄청 큰 거예요. 벌써 칠십 센티미터가 넘었대요. 그거에 비하면 유찬이 키가 너무 작은 것 같아가지고 그날부터 다리 마사지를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쏘서 같은 거 태울 때 발이 안 닿았었는데 오늘 보니까 갑자기 발이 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 마사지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배워온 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언제나 아기 기준으로 왼쪽을 먼저 해주는 게 좋다는데 저는 왼쪽을 이미 해줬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른쪽을 한번 해볼게요. 일 단계는 다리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쓸어줘요. 뭐든지 횟수는 다섯 번. 손은 미리 따뜻하게 해주시고 크림이나 오일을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마찰이 좀 덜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 단계가 아기들이 제일 시원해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비벼주는 건데 근육이 이렇게 눌려야 되고 무릎은 지나가고 종아리 발목 지나가고 이렇게 관절은 건드리는 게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로 내려왔으니까 발바닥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 다음은 꾹꾹 눌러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기들도 혈액순환이 안 될 수도 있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서 위로 쓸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약간 헛도는 느낌으로 다섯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자기 전에는 요거 쭉쭉이 한번 해주고 쭉쭉쭉쭉쭉쭉쭉 했더니 아기 다리가 많이 길어졌어요. 유찬아, 뿜뿜이 누구야? 뿜뿜이가 나예요. 매력 뿜뿜이 뿜뿜입니다. 매력 뿜뿜, 사랑 뿜뿜, 자신감 뿜뿜, 우리 뿜뿜이. 뿜뿜이 사랑해. 뿜뿜이 사랑해. 헉, 지금 나도라고 한 거야? 아직 앉지 못하는 육 개월 어린이. 칠 개월에는 앉혀서 사진 찍을 수 있겠죠? 귀여워. 코알라를 구해줘!
유찬이가 코알라 구해줬어요. 코알라가 인사하네. 유찬아, 고마워.